안녕하세요. 캠핑레터입니다. 저희가 오늘 서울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서울 가고 있어요. 서울 가는 김에 서울에서 차박을 할수 있는 장소에 저희가 가보려고 합니다. 한세 군데 정도 가볼 생각인데 첫 번째로 갈 곳은 잠원 한강공원에 갈 거예요. 저희는 사실 서울 사람이 아니라서 잠원이 어딘지도 모르지만 일단 네비를 찍고 가고 있습니다 차박하기 어떤지 가서 한 피크닉 느낌만 보고 어, 여권이 되면 한두 군데 정도 더 가볼 생각이에요 해지기 전에 도착했으면 했는데 어, 한강에서 일몰을 보고 싶었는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잠원 한강공원에서 뵙겠습니다 뿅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All the good times just begun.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The f u t u r s r i g h t 도착했습니다. 네, 제 주차장은 아닌 것 같지? 이런 데야. 이무 싫어서 런데 예쁘다. 아. 아 이런데지. 그렇네. 자, 지금 보이세요, <목소리가> 맞기 어, 자리가 없죠. 저희는 자리 가 잠원 한강공원 3주차장. 차박하기 가장 좋은 스팟이에요. 어느 때보다 진지해. 도도도도도도도도도지도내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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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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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도착했습니다. 이다각별 어딨나요? 네. 시설? 뭐라고 생각하세요? 한강공원이니까 시설은 여전히 그런 것같는데 사람이 이렇게 고 그리고 이런 좋은 자리가 이렇게 주민데 자리를 잘 찾아서 기분이 좋고 네. He's in the bathroom. I don't care at all. Maybe you got my attention. 오빠 응, 응, 응. 응. 여러분 잠원 한강공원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입니다 <laughs> 디 욕심 너무 많다 요즘 부쩍 부쩍 늘었네 욕심이 생기고 있어 절목 응. 응. 안에도 너무 예뻐 할 필요가 없어 맞다. 정말 나, 나 반했어 완전 반했어 역시 나는 이런 이 도시의 이런 네온 사인 여기 날 마음에 들어 있어 아 진짜 너무 아름다워 나는 정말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이밤에이 도시의 야경 위기 정말 내 스타일이야 나 입고 지낼자 여러분 저희는 잠원 한강공원에서 피크닉을 끝내고 이제 이촌 한강공원으로 이동할게요 차박하게 적당한지 분위기가 어떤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촌 한강 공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뿅 제 4주차장입니다. 지금 도착했는데요. 음, 주차를 해서 내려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운동하는 사람들 밖에 없어요. 여기는 차박하거나 피크닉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사진도 없고좀 분위기가 달라요. 그리고 육산빌딩이랑 지하철이 뷰가 예쁘기는 한데, 아까 잠원 한강공원에 비교하면 여기는 좀. 이거보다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캠핑이랑은 별로 좀안 맞는 것 같아요. 뷰는 좋기는 좋아. 뷰는 좋은데 네. 여기서 차박이나 캠핑이나 뭐 피크닉을 하기에는 좀 아쉬운 네. 그런 곳이다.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 이제 난지 한강공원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프레소. Next to when you're next to, you're next to. Like the day before, you're like a stone on my pillow. I don't make a sound when I shut the door. You don't have to wake up yet. We can spend all day on putting TV in the room. Tony Tiki, that's the hackakuno IGA. 처음 도착했을 때는 되게 어둡고 조용한 그런 분위기였는데 차에서 차박을 하면 바로 앞에 한강이 보이고 그런 부분은 아니긴 한데 어 앞에 넓은 그 잔디밭이 있어요. 잔디밭이 있어서 우리처럼 이렇게 아기가 있는 집, 어린이가 있는 집은 참 좋을 것 같고요. 음. 낮에는 여기서 돗자리 깔고 피크닉 같은 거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 넓은 잔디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더 걸어서 나가면 은 보트 선착장 같은 게 있는데 강 바로 앞까지 가서 볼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도 좋은 것 같아요 이초보다는 난지가 좀더제 마음에 들고요 사람 별로 없는 곳에서 조용히 차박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난지 한강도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 잠원 한강공원에 완전 빠져가지고 매력, 네온사인의 향연 그런 거에 진짜 꽂혀가지고 저희가 제일 좋아보이긴 했는데 여긴, 여기 는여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한강의 분포에 있는 세군데이 강변공원을 갔다 왔는데 잠원 한강공원, 이촌 한강공원, 난지 한강공원을 세군데를 갔다 왔는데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잉